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광산업이나 부동산업이나 증권거래나 밀무역을 하여 불로 소득을 얻고 금전운과 시부모운이 좋으며 시모의 내조가 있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욕심이 지나쳐 매사 분쟁을 겪고 사업을 실패하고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고 사회적 비난을 받고 정신적으로 고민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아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고 형제의 발전이 없으며 형제가 질병이나 사고로 고생할 수 있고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고 사업을 하면 곤곤할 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육해살 운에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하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는 운입니다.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고 오묘가 만나 파손, 절단, 분리, 이동, 변경, 신체 장애를 겪거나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빈번한 실패와 색정관계로 또는 오락이나 유흥으로 손해보고 명예손상을 겪는 운입니다. 호색방탕하거나 간장, 위장 질환이나 시력장애나 손과 발, 모세혈관 질환으로 고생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때와 원수를 짓지 말고 직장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